안녕하세요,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어 이제 지인들과 함께 어 이제 캠핑 나와서 이제 툴레 베이슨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이제 보시면은 앞뒤로 이제 스트랩 끈과 벨크로, 그리고 가운데 이제 고정시켜주는 락 장치가 있는데요. 먼저 이 뒤에 있는 스트랩 끈을 눌러주셔서 빼신 다음에 빼주시고 이제 가운데를 열어주시면은 이제 쭉 한쪽 먼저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쪽을 먼저 올려주시고 이제 나머지 잠겨있는 앞에, 앞에 오셔서 나머지를 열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스트랩 끈 푸시고 가운데도 여시고 이제 반대편에 있는 또 스트랩 끈을 풀어주시면은 이제 여는 데는 끝입니다. 어, 이렇게 다 풀어 놓으시고서 이제 요 위에 보이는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이렇게 쫙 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다리 이렇게 꺼내셔가지고 여기 보이는 곳에 양쪽에 홈이 있습니다. 이 홈에 맞춰서 걸어 주시고 이제 사다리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가 예, 좀 울퉁불퉁 하다 보니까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 밑에 검은색 락 장치 부분이 각 사다리 발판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먼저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한번 해주시면 이제 반칸만 줄어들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거, 그 밑에 있는 걸로 또 눌러주셔서 해주시면 이렇게 한 칸이 줄어듭니다. 그 다음 얘 경사가 매우 낮기 때문에 최대한 올려주시고, 이 정도까지 하면은 어, 차량에 닿고 경사가 가파르다 보니까 이 네 개를 잡고 뒤로 쭉 빼주신 다음에 딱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유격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시면 되는데, 올라가셔서 네, 이 오른쪽 입구 부분에 텐션볼 집이 있습니다. 이 집에서 이제 빼면은 이렇게 가방과 함께 같이 들어있는데 총 네 개가 들어있고 이 두 개를 먼저 빼주신 다음에 어디다 꼽으시냐, 요 보시면은 구멍이 각각 두 개가 있습니다. 이 구멍에 맞춰서 이제 꼽아주시면 되는데, 살짝 사십오 도 해가지고 딱 들어가게끔 해주시고, 이 말려있는 이 앞에 있는 이 이거를 이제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기셔서 여기 보이면은 아일렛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껴가지고 걸어주시면 되고, 이제 그 반대편으로 또 꼽으셔서 위로 쭉 당겨 주신 다음에 걸어주면, 텐션이 조금 있다 보니까 꼭 주위에 사람 있는지 확인하시고 네, 이 텐션 폴을 걸어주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툴레 테푸이 같은 경우에는 사면 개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반대편으로 이제 넘어가서 이제, 이제 텐션 폴을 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소리 날 때까지 꼽아 주시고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텐트 이제 펼쳐지는 것은 끝났습니다. 네, 한번 텐트를 이제 접어 보겠습니다. 이제 접는 거는 네, 펼치는 순서의 역순으로 이제 가장 먼저 걸었던 이제 텐션 폴을 이제 위에서 먼저 당겨 주시고 빼주시면 되고, 어, 이 테푸이 베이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 인용 텐트로 하드탑이지만은 이 겉에 있는 스킨을 이제 하단과 이제 상단 부분에 양쪽으로 지퍼가 있어 이거를 벗기시면은 이제 박스 캐리어링, 예, 루프 박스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 닫으실 때는 네, 겉에 있는 거는 완전히 닫아 두시고, 양옆에 있는 거는 이제 살짝 공기 빠질 수 있게 반칸 정도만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어주시고 이 원래 있던 집에 다시 텐션 폴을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이 아까 맨 처음 앞에 있던 그 입구 조수석 방향에 올라오시면은 텐션폴 가방이기 때문에 다시 여기다가 넣어 주셔서 네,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고 이제 내려오셔서 지퍼를 닫아주시고 내려오신 다음에 이 사다리 어, 먼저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이게 빠지기 때문에 들어 올려 주시고, 이제 이 하단 부분에 보면은 빨간색인데 이거를 눌러 주시면은 예, 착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사다리 움직이지 않게 이제 벨크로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고 이제 접을 때 어떻게 하냐, 한쪽 먼저 접어 주셔야 이게 이제 닫기가 더 수월합니다. 먼저 차 문을 열어서 이제 앞쪽에다가 끈 딱 잡아 당겨 주시면은 내려옵니다. 네. 이렇게 쭉 내려, 내려 주시고, 이때 주의할 점은 음, 스트랩으로 먼저 움직이지 않게 어느 정도 고정을 시켜 주셔서 음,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뒤에도 마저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최대한 내려주셔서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스트랩끈으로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데, 이제 내리면서 이제 삐져나오는 것들은 안으로 집어 넣어 주셔서 넣어 주시면서 닫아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잡아 당길 수 있는 이 가운데 끈은 미리 말아서 넣어 주셔야지 좀 더 닫을 때 수월합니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쭉 내려주시고 최대한 당겨 주셔서 걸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 주시면은 닫힙니다.
이렇게 닫아주시고 앞에도 살짝 열어서 삐져나온 것들 이렇게, 그리고 이걸 눌러주시는 살짝 뜰 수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네, 텐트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툴레 베이슨 네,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이캠퍼의 제품이 아이옥스랑 이제 디스코 시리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